한번 더 크게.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동국대학교 신문방송학과에 다니고 있는 고세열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떤 주제로 인터뷰하는지 알고 계시죠?
아, 예, 그 비대면 수업 관련해서 인터뷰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학교가 문을 닫은 지 어느덧 1년하고도 6개월. 하지만 학교는 아직까지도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춘의 목소리로 가득 채워지던 곳곳의 장소들. 지금 그곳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비대면 수업으로 몇 학기 정도 들었어요?
코로나 시작되고 2020학년도 1학기부터 들었으니까 지금 세 학기째 수강 중입니다.
지금 딱 돌이켜 봤을 때, 지난 세 학기를 돌이켜 봤을 때, 딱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어, 혼란이라고 좀 정의를 내리고 싶네요. 2020년 첫 학기 비대면 시작했을 때는 웹엑스도 제대로 정착도 안 됐고 교수님들도 아무래도 이제 그런 온라인 강의 사용하는 거에 익숙치 않으시다 보니까 지금도 사실은 보면은 뭐 실습이라든지 아니면은 네, 과제나 이제 뭐 이런 것들을 제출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무래도 계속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네, 좀 혼란스러운 점이 아직까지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혼란이라고 표현한 비대면 강의. 좋은 점은 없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에서 서울까지 통학을 했었는데 그게 1시간 반 정도씩 됐거든요.
음,
그런 통학 시간이 아예 사라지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그 시간을 좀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갓 입학한 새내기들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고학년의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았다.
네, 그렇죠.
근데 막 그런 얘기들도 있던데, 제가 알기로는 침대에 누워서 <laughs> 들으신 적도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점은 어때요? 좀 편해요? 또 딴짓해도 모르고.
아, 사실 수업을 다시 돌려볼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본 강의 때 더 집중을 못하게 되는 것도 있고 스스로 네, 좀 돌이켜 많이 나태해지는 것도 부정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학교가 성적을 짜게 주기로 유명한 학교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절대평가로 바뀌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평가 기준 자체, 허들 자체가 조금 낮아져서 학점 인플레이션이 생긴 거는 부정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화폐 가치가 하락하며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제현상을 뜻하는 인플레이션. 비대면 수업 기간에 받은 학점은 상승했지만 그 가치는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부작용을 일으킬 거란 학생들의 예상. 열심히 노력해서 받은 학점의 가치가 하락한다. 즉, 학생들의 노력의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딱 돌이켜봤을 때 생각나는 단점들 어떤 것들이?
비대면 수업에 대한 단점이요. 우선은 똑같은 아무래도 학비죠, 학비. 학비 생각이 제일 많이 나죠. 똑같은 학비를 내고서 대면 수업일 때 마찬가지 똑같은 이제 수업을 듣는데 비대면은 사실상 저희가 학교에 직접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학교 안에 시설들을 사용할 일도 적고 수업 같은 경우에도 뭐 현장 강의랑 다르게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기도 어렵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이 등록금 문제가 그 비대면 강의 시작하고 나서 항상 대두되어 왔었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조금 문제라고 생각해요.
수업의 질이 많이 하락했다. 이런 얘기들이 가장 많은 비판은 사실 그런 내용이잖아요.
아, 수업의 질과 관련해서는 가장 큰 문제는 이제 단방향 강의 형식이 되었다? 그게 제일 문제가 큰 것 같아요. 사실 어떤 수업이었다고 이제 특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교수님들도 계시긴 하셨어요. 그냥 이제 한 30분 정도 이제 본인이 준비해온 그 교재를 쭉 이제 낭독을 하시고 빨리 그냥 종료를 하시는 분도 계셨고 아니면은 이제 그 녹화 본인이 이제 녹화했던 거를 이제 틀어놓고서 아예 수업에 참여를 안 하시는 네, 그런 교수님들도 있었고요.
비대면 수업이 시작되고 지난 1년 6개월간 가장 많았던 비판은 수업의 질이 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유명 인터넷 강의로 수업을 대신하던 교수, 수업 시간을 채우지 않던 교수, 매번 온라인이라는 벽을 넘어 최고의 강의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부분의 대학 교수들의 노력을 한순간에 깎아내리고야 말았습니다.
네. 사실 뭐 이게 아무리 많이 시간이 지나도 비대면 수업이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대면 수업만큼의 퀄리티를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것도 그렇고 보통 학생들은 캠을 안 켜고 네, 교수님은 이제 일방적으로 그냥 모니터만 보고 수업을 하시게 되는 거니까 교수님 입장에서는 또 혼자 수업하는 느낌이 날 테고 학생들은 또 학생대로 일방적인 강의를 들으니까 또 집중력도 많이 떨어지고 게을러지기 마련이고 네. 이런 부작용들은 이제 좀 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이제는 일상이 됐죠. 이 온라인 수업 공간에 극우 성향의 일베 회원들이 침투해서 욕설을 하거나 강의 중인 교수를 공격하는.
인터넷이나 사회 관계망 서비스를 통한 언어폭력이나 따돌림이 증가했고 성적 폭력을 당한 사례도 있습니다.
는 1%포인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반면에 사이버 폭력은 3.5%포인트가 늘었습니다.
익명이라는 점을 이용해 비대면 수업에서 혐오를 확산하고 있는 신종범죄에 대한 구체적이고 강력한 대응이 시급해졌습니다.
사실 뭐 누구의 잘못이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상황이. 저희가 비대면 수업을 원해서 시작한 건 아니었으니까. 저도 그렇고 뭐 교수님들도 그렇고 다른 학생들도 사실은 다 대면 수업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clears throat> 대신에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돈을 내고 수업을 듣는 학생 입장으로서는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비대면 수업의 단점들을 적극적으로 보완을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죠.
이게 사실 뭐 대면 수업 퀄리티만큼 완벽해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제가 드리는 시간과 노력이 이제 아깝지 않게 이런 것들은 학생도 그렇지만 학교 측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뭐 수업을 듣는 문화 인식이나 문화 자체를 바꾼다던가 학교 측에서도 좀 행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